지난 유월 이십삼일 목동 방송회관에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주관하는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총 다섯 편의 프로그램에 대해 시상했으며 그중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제작 지원한 이비에스 프로그램 더 보트가 수상작에 포함됐습니다. 더 보트는 특별 기획된 총 이 부작의 프로그램으로 일부 투표의 역사에서는 투표권을 얻기 위한 머나먼 역사를 소개했습니다. 이 부 표의 주인, 누구를 위한 투표인가에서는 미국 예비선거 현장을 비롯해 여러 나라에서 투표가 축제의 장이 된 생생한 현장과 각국 정치인들이 말하는 투표의 의미와 영향을 담았습니다. 더 보트는 투표권의 역사와 의미를 조명하는 국내 최초의 다큐멘터리로서 평가받았으며 시상식에는 이비에스 담당 프로듀서가 참석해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국민의 가장 소중한 참정권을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님을 비롯한 직원분들의 아주 전폭적인 지지로 지원으로 인해서 어, 더 보트를 만들게 됐고, 그 더 보트가 이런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정말 위원장님을 비롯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지상파 티비와 지상파 라디오, 뉴미디어, 지역방송 네 개 부분의 우수 프로그램을 추천받아 매월 공정한 심사를 거쳐 선정해오고 있으며 방송 제작자들에게 전통과 권위가 있는 시상제도입니다. 더 보트는 투표의 역사를 돌아보고 정치 선진국의 모습을 통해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메시지를 시사했다는 점에서 좋은 프로그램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청소년의 선거문화 교육을 위해 디브이디로 제작해 전국 초중고교에 배포해 자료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NEC뉴스 조주은입니다.